와, 이고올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보석 요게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요것들을 어, 어디서 얻나, 그리고 요것들을 어떻게 활용해서 사용하는 게 좋을지 한번 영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이 보석이 뭐냐, 뭐 보면 아시겠지만 보석은 이렇게 장비에다 보석을 박아가지고 이 보석 옵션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공격력이 삼십일이 오르는 거죠. 요거를 하나 박았으면은. 그래서 공격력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 근데 이게 모든 장비에 빨간색 보석을 박을 수가 없어요. 아, 일단 보면은 빨간색 보석은 공격력을 올려주고, 보라색 보석은 치명타 공격을 올려주고, 파란색 보석은 방어력을 올려주고, 주황색 보석은 치명타 데미지를 올려주고, 초록색은 생명력, 노란색은 반응 치명타 피해 감소, 분홍색은 치명타 방어, 이런 식으로 옵션이 다 달라요, 올려주는 게. 그래서 보면은 기본 무기에는 빨간색 보석을 박을 수 있고, 영 무기에는 보라색, 뚜껑에는 파란색, 망토에는 주황색, 갑옷에는 초록색, 신발에는 노란색, 장갑에는 핑크색, 이런 식으로 색깔별로 넣을 수 있, 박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넣으면은 다시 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많았는데 놀랍게도 뺄 수 있어요. 세븐나이츠 원에서는 이런 거 뺄 때 토파즈라는 재화가 들었는데 여기서는 그래도 소량의 골드가 들어요. 뭐 어느 정도 조금 양심이 있는 것 같아요. 골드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부담없이 이렇게 빼고 다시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필요한 게 있으면은. 만골드 버렸네요. 그리고 이렇게 사성부터는 추가 옵션이 있는데 요거는 랜덤이에요. 도감에서 보면은 이렇게 서브 옵션이 이렇게 랜덤으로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는 아직은 못 바꿔요. 그래가지고 고정이라서 완전 랜덤으로 하나 가져가서 바꿀 수 없다는 거죠. 오성은 이렇게 서브 옵션을 두 개 가져갈 수 있다고 하고, 육성은 이렇게 서브 옵션 세 개를 가져갈 수 있네요. 그래서 어떤 옵션이 나오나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뭐 수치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지만 좋은 게 나오면은 더 좋겠죠. 뭐 생명력이나 뭐 치명타 방어 이런 거. 다음으로 보석을 레벨업 할 수 있는데, 보석을 레벨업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보석을 넣어서 <laughs> 레벨업을 해야 돼요. 장비나 카드처럼 강화 재료가 없고 무조건 이렇게 보석을 넣어서 강화를 해야 되더라고요. 이 레벨업은 어떻게 해야 효율이 좋을지는 영상 뒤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합성이라는 시스템도 있는데, 합성은 이렇게 네 개를 넣은 다음에 다음 삼성 보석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일단은 같은 색의 보석을 넣으면은 같은 색의 보석이 나오고, 만약에 하나라도 섞이면은 랜덤으로 나와요. 뭐 초록색이 나올 수도 있고 파란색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게 성공 확률이 생각보다 낮아가지고 요것도 어떻게 효율 좋게 할지 좀 고민을 해봤는데 영상 뒤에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얘는 이 재료 보석들을 레벨업을 하고 합성을 하면은 성공 확률이 올라가요. 보시면은 삼성 보석 네 개를 박을 때는 성공 확률이 십팔 점 팔 퍼센트인데 요거를 빼고 레벨 십육짜리를 넣으면은 어, 확률이 이렇게 오르죠. 그래서 성공 확률을 올리려면은 레벨업을 하고 올리는 거예요. 좀 보석 시스템이 많이 매워요. 좀 힘들 거예요 이거. 그래서 영상 뒤에 보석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쓰면 좋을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보석들을 어디서 얻나? 일단 기본적으로 영보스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싱글하고 멀티하고 똑같은데 오 단계부터 얻을 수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상 보면은 오 단계에서는 일성 보석을 얻을 수 있네요. 세 개씩. 육 단계는 확률적으로 이성 보석을 얻을 수 있고, 칠 단계도 확률적으로 이성 보석을 얻을 수 있고 팔 단계부터 삼성 보석을 얻을 수 있어요. 제가 좀 해봤는데 삼성 보석 몇 개 먹긴 했어요, 여기서. 근데 운이 나쁘면은 이성 보석 세 개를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싱글이든 멀티든 웬만하면은 이제 팔 단계 도는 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당연히 뭐 경험치 그런 것도 이득이긴 하지만 이 보석이 지금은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팔 단계 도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팔 단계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스펙 안 되시는 분들은 빨리 스펙 up을 해서 팔 단계를 돌 정도의 스펙을 만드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니면은 좋은 길드 들어가서 뭐 버스를 받는 방법도 있겠죠. 다음으로 지금 이벤트 중인 삼백 일 기념 상점에서 이렇게 보석을 바꿔갈 수 있습니다. 이 주화로. 이 주화는 이 삼백 일 출석 체크해서 이렇게 조금씩 주기 때문에 요걸로 나중에 주화가 남으면은 어, 바꿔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무조건 삼백 일 기념 소환권부터 다 바꿔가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보석을 바꿔갈 수 있는 데가 여기가 있어요. 루비로 이에서 오성 보석 상자를 육백 개에 팔거든. 루비 육백 개? 확률이 막 그렇게 엄청 낮지는 않아가지고 요거를 뽑아라라는 말이 아니에요. 루비가 좀 여유 되시는 분들은 조금씩 맛봐도 괜찮다고 봐요, 초반에는. 근데 루비가 많이 쪼달린다 그러면 절대 하지 마세요. 보석은 게임을 꾸준히 하면 쌓이겠지만 보석으로 스페셜 영웅을 뽑는 거는 기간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웬만하면 참으, 참으시는 게 좋아요. 일에서 삼성 보석 상자는 십만 원씩 파는데 요것도 골드 여유 되시는 분들은 조금씩 사는 것도 좋아 보여요. 근데 아마 골드가 많이 남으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전리품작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한번 영상 만들고 있으니까 한번 까볼까요? 다섯 개 사고. 아쉽게도 삼성 보석은 없네요. 네. 그래서 보석작을 꾸준히 할 거면은 웬만하면 팔 단계 도는 게 가장 보석작 속도가 빨라질 거예요. 물론 지갑을 열면은 가장 빠르게 보석을 얻을 수 있어요. 음. 패키지를 추천한다 만다는 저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본인의 과금 요소니까 이거는 선택으로 하세요. 그리고 도전 임무에 가면은 보석 성장의 길이라고 이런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보석 뭐 이런 거 보석 획득하기 이런 이벤트가 있는데 요거 하면은 삼성 보석도 몇 개 주기 때문에 게임 하다 보면은 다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지금 이벤트 하고 있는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음 주부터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날 이렇게 보석을 주네요. 목요일에는 사성 보석을 주네요. 세 개 정도 얻어갈 수 있겠어요, 사성 보석. 그러면은 이 보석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써야 될지 한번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요거는 이제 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아마 생각이 조금 다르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내용은 참고만 부탁드리고 더 좋은 내용 있으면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보석은 이제 보석으로 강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성, 일성 보석은 강화재료로 쓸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이에서 일성 보석은 강화재료 넣고 아직은 보석 컨텐츠가 초반이니까 삼성부터 사용한다는 거예요, 보석을. 그래서 현재 착용 중인 장비에 보석을 이성부터 쭉쭉 넣어줘요. 하지만 이성은 강화를 안하고 이렇게 삼성부터 강화를 해주는 거죠.
아, 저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사성 보석도 얻기 힘들었어요. 그 루비 뽑기 거기서 얻은 거예요. 지금 제가 하는 말은 무과금 기준이에요, 거의. 그래서 이런 제가 저는 공격력을 최대한 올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거 또 공격력을 올려주기 위해 이에서 일성 보석을 넣어서 강화를 해줍니다. 이렇게 매일 게임을 하고 보석이 쌓이다 보면은 모든 장비에 삼성 아니면 사성이 넣어지겠죠? 그리고 인벤에도 삼성이 조금 여유분이 생길 때 이 삼성 보석을 합성해서 사성 보석으로 올리는 거죠. 그거를 또 사성을 다 넣고 그 다음에 또 그거를 여유분이 생기면은 또 오성으로 올리고, 아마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육성까지 올리기에는. 근데 뭐 이렇게 천천히 올리는 맛도 있어요. 저는 이런 것도 재밌더라고요. 예. 그 정리를 하자면은 무과금 기준 일, 일에서 이성 보석, 보석은 강화재료로 사용. 이. 초반이니까 삼성부터 강화해서 사용. 운이 좋게 사성 나오면 무조건 사용. 나중에 삼성 보석 여유가 많이 생기면, 말을 덧붙이죠. 삼십 레벨 삼성 보석 여유가 많이 생기면 사성으로 합성해서 사용. 저는 이렇게 갈까 생각 중입니다. 이게 보석이 보면 알겠지만 삼성 빨간 보석이 공격력 사십이밖에 안 올려주는데 삼십 강이면 이백십육이나 올려줘요. 이게 낮은 수치가 아니거든요. 이백십육이면은 제 공격력 증가가 백삼십일 퍼센트가 붙어있어가지고 훨씬 많이 오르는 거예요, 공격력이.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게임은 전리품작도 중요하지만 이 보석작도 조금씩 신경 쓰셔야 될 거예요. 근데 전리품작하고 보석작하고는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전리품 보석 둘 다 성장을 하면은 엄청나게 빠르게 캐릭터를 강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영상 도움 됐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 뿅!